시카고 프로 오픈 보디빌딩 리뷰입니다. 지난 주요 출전 선수 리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두가 conditioning을 준비했을 때 가장 우승 가능성이 높을 선수는 블레싱 아우디부인데요. 별도의 physique 업데이트가 없던 그는 지난 미스터 올림피아 때의 conditioning 실패를 넘어선 본인 최악의 모습으로 무대에 올랐습니다. 그의 장기인 복부 역시 수분이 차 두터워 보였으며 전면 하체의 디테일은 물론 후면부에선 비시즌 같은 모습을 보였습니다. 패트릭 무어 역시 본인 베스트를 가져오지 못했습니다. 부상으로 인한 긴 비시즌의 여파였을까요? 데뷔해보다 shape적으로도 사이즈적으로도 발전했다고 보기 힘든 패트릭 무어였는데요. conditioning을 백 퍼센트 끌고 오지 못한 전력도 있었지만 이번 시카고 프로 무대에서의 패트릭은 지난 시합 이력들을 포함하여 가장 아쉬운 conditioning으로 무대에 올랐습니다. 블레싱과 마찬가지로 현재의 라인업에서 모두가 conditioning을 준비했을 때 우승 대권을 노려볼 만한 선수였지만 수많은 팬들의 기대에도 불구하고 매 시합 하향세를 보이는 것이 정말 안타까웠습니다. 이번 시즌 세 번째 시합을 달리는 스테니멀은 무대 내에서 가장 선명한 근육 분리도를 선보였는데요. 오픈 보디빌더스러운 꽉 찬 상황과 하체 사이즈를 채우지 못해 그 부분이 개인 posing에서도 비교 심사에서도 지속적으로 노출됩니다. 그럼에도 매년 발전세를 보이는 선수로 매 시합 conditioning 하나만큼은 놓치는 법이 없기에 꾸준히 좋은 성적을 보인다고 생각합니다. 삼 년 가까이 되는 시간의 공백에도 존 델라로사의 몸 상태는 어느 것 하나 부족함이 없었습니다. 전성기 시절에 비해 상체 사이즈와 볼륨감이 조금 아쉬웠지만 삼 년 공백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완성도 높은 패키지로 무대에 올랐습니다. 스테니멀과 마찬가지로 사전심사 개인 posing부터 독보적으로 보였습니다. 기존의 긴 공백을 가졌던 보디빌더들이 몸 상태를 만들어 오지 못하거나 shape적으로 무너져 경쟁력을 잃는 경우를 많이 보았지만 존 델라로사에겐 해당되지 않았습니다. 가장 충격적인 것은 저스틴 샤이어의 데뷔전이었는데요. 이 년 전 내셔널즈 마이너스 구십 킬로그램의 선수가 본인이 가진 shape적 우수함에서 사이즈만 그대로 붙여나왔습니다. 저스틴 샤이어가 우승 대권에서 경쟁하기 어려울 수도 있겠다 예상한 가장 큰 이유는 그의 사이즈가 현재의 오픈 선수들과 경쟁이 가능할까라는 의문 때문이었는데요. 그 의문은 비교 심사에서 모두 사라졌습니다. 저스틴 샤이어는 오픈 탑급 선수들 수준의 상완 모양과 사이즈, 완성도 높은 디테일과 모양을 자랑하는 하체를 선보였으며 특히 가는 허리에서 나온 vacuum은 그의 shape이 오픈 division 내 독보적임을 증명하였습니다. 후면부 등 근육의 디테일, lat spread 시 타 선수들에 비해 떨어지는 등 근육의 밀도를 보였지만 후면 하체 부분에서의 햄스트링은 내외측 모두 도드라져 강점으로 보였습니다. 저지들은 first callout 이후 사 위와 칠 위 callout에서 블레싱 아우디브와 패트릭 무어를 중앙에 두었으며 에이런 가울리와 에릭 라미레즈를 육 위와 칠 위 사이에 두어 비교 심사를 진행하였습니다. 패트릭 무어와 블레싱 아우디브 두 선수 모두 자신이 가진 모든 무기를 보여주지 못해 탑삼 안에 진입하지 못했으며 더욱 치열해질 수 있는 시카고 프로가 다소 싱거워지는 결과로 이어졌다고 생각합니다. 탑삼에는 가장 완성도가 높은 몸 상태와 함께 무대에 오른 스테니멀. conditioning 측면에서는 스테니멀보다 근소 아쉬웠지만 오랜 구력으로 인한 근mass와 shape을 지닌 존 델라로사, 컨디셔닝과 독보적인 shape 그리고 사지 근육이 가장 눈에 띄었던 저스틴 샤이어가 호명되었습니다. 사전심사 내내 저지들은 세 명의 선수를 각각 중앙에 두고 여러 번 규정 포즈를 진행할 만큼 치열한 접전 양상을 그렸는데요. 전면부에서는 세 명 중 가장 가는 허리와 함께 훌륭한 shape을 지닌 저스틴 샤이어가 눈에 띄었다면 후면부에서 저스틴 샤이어의 등 근육 디테일 부족은 그의 압승에 발목을 잡는 부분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스테니멀은 탑삼 내 가장 완벽한 conditioning을 선보였음에도 아직 오픈 프로다운 꽉 찬 느낌을 주지 못하는 것이 여전히 그의 약점으로 노출되었으며 사이즈적인 우위를 차지할 것이라 예상했던 존 델라로사는 과거 전성기 시절보다는 상체 근육이 많이 납작해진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렇게 마지막까지 접전 양상을 띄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결과입니다. 오 위에는 패트릭 무어, 사 위에는 블레싱 아우디부, 삼 위에는 스테니멀, 이 위에는 존 델라로사, 우승에는 프로 첫 데뷔전인 저스틴 샤이어가 차지하며 올림피아 출전권을 따냈습니다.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없는 것처럼 big name들이 연이어 conditioning에 실패하며 치열했어야 할 일 위부터 오 위의 대결 구도가 다소 싱거워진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던 시카고 프로였습니다. 하지만 우승한 저스틴 샤이어가 후면부 근육량을 조금 더 채워 밀도 있는 후면 상체 부분을 만든다면 분명히 큰 무대에서 경쟁할 수 있는 오픈 프로가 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지금까지 시카고 프로 리뷰를 마친 TFE 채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